1cm도 채 안 되는 작은 곤충. 부지런히 풀잎을 돌아다니며 먹이를 찾는다. 잘록한 허리에 긴 더듬이가 마치 개미처럼 보이는데 녀석의 정체는 다름 아닌 대눈파리다. 유난히 눈에 띄는 더듬이. 그런데 얼굴 양옆으로 길게 뻗은 이것은 사실 더듬이가 아닌 눈이다. 보통 파리보다 넓게 볼 수 있는 대눈파리의 눈. 멀리 떨어져 있는 눈 덕분에 입만 남은 얼굴은 엽기적이기까지 하다. 대눈파리에게 눈은 각별한 의미를 지닌다. 시도 때도 없이 긴 눈을 매만지며 가꾸는 걸 보면 알 수 있다. 막 우아하는 대눈파리의 눈은 아직 얼굴 가까이에 붙어 있다. 날지 못하는 연약한 파리는 안전한 나뭇잎을 찾아 무작정 위로 오른다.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외형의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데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이 바로 두 눈이다. 공기를 들이마신 후 마치 풍선을 불듯 눈자루를 늘려나간다. 이렇게 길게 뻗은 두 눈이 선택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? 보통 파리처럼 물체를 빠르게 인식할 수 있는 겹눈을 갖고 있는 대눈파리. 멀리 달려있는 눈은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다. 그러나 날 때는 상황이 다르다. 오히려 자유롭게 나는데 장애물이 된다. 넓은 시각이 오히려 바로 코앞에 있는 치명적인 위험을 알아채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다. 이 녀석은 운 나쁘게도 오늘 거미의 밥이 되고 말았다. 그렇다면 대눈파리에게는 왜 이렇게 생존에 불리한 긴 눈이 선택된 것일까? 앞발을 이용해 분주히 눈매를 다듬는 대눈파리. 마치 전투를 앞둔 전사 같다. 수컷끼리의 결투가 벌어진다. 잎사귀 한 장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.
싸움의 규칙은 간단하다. 눈과 눈 사이의 간격이 넓고 더 긴 앞발을 가진 파리가 승리한다. 서로 마주보며 눈 사이의 간격을 열심히 재보는데 어림없는 길이에 금세 패배를 인정한다. 이번엔 비슷한 크기의 수컷들. 긴 앞발로 선제 공격에 나서보는데 기쁨도 잠시 반격하는 상대의 기세에 눌려 움찔 뒤로 물러선다. 결국 크게 한 대 얻어맞고 줄행랑을 치고 마는 수컷. 패자는 말이 없는 법, 군말 없이 돌아선다. 대눈파리에게 눈 사이가 먼 것은 강인함의 표지다. 그러나 생존에는 오히려 불리한 특징. 왜 이런 긴 눈이 선택된 것일까? 그 답은 대눈파리의 짝짓기에서 명확해진다. 수컷의 눈 길이는 짝짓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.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싸움을 벌이는 수컷들. 이때 암컷은 눈 사이 간격이 먼 수컷을 선호한다. 암컷의 마음을 돌려보기 위해 또 다른 수컷이 도전에 나선다. 방심한 사이 공격해보지만 생각보다 상대의 힘이 강하다. 결국 암컷을 다시 차지하게 된 수컷. 수컷들의 눈 사이가 멀어지게 된 이유는 바로 암컷이 그런 수컷들에게 더 매력을 느끼기 때문이다. 매력적인 파리가 되기 위해 불편함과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수컷. 번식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. 후손을 생산할 유일한 존재인 암컷의 뜻에 따를 수밖에 없다. 짝짓기를 위한 맹목적인 선택, 그것은 어리석은 행동이었을까? 오늘도 대눈파리 수컷은 긴 눈을 매만지며 자신의 후손을 낳아줄 암컷을 만나기 위해 외출 준비를 한다. 암컷의 선택은 앞으로 또 어떤 진화를 만들어 나갈까?